돈은 없어. 대표 돈이 없어요. 대표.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갑자기 어느 순간. 대표님 돈이 없어요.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었어. 대표님 돈이 없어. 그럼 돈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 그 다음에 뭐 할 건데? 여러분, 돈으로 문제 해결이 잘 안 돼요. 진짜 본질적인 문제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도미노에 대한 원싱을 가르쳐 주니 이게 여러분 돈이 드는 문제예요? 제가 여러분 교육해 준 게? 지금 여러분 돈을 내서 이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이걸 본 거가 여러분 돈을 냈냐고 방금. 돈으로 문제 해결돼. 내가 교육해 준 거잖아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떤 마인드로 먼저 큰 그림을 그리면서 도미노 또 어떻게 쓸 것부터 생각하면서 이렇게 오라고. 에? 기업들은 어떻게 돈을 투자하는지. 맥도날드 M자라고 하는 그 M자라는 로고를 보여주기 위해서 월 몇백억씩 쏟아부어요. 걔네는 그냥 광고비를 그렇게 태워요. 그냥 M자만 보이면 된다고. 그럼 그런 브랜드를 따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때요? 나도 돈 쓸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 그렇게 안 배운다니까, 개돼지들은. 오늘 좀 영감을 받았다 손 들어보세요. 나 좀 영감을 받았다. 나 좀 에너지를 받았다. 내가 뭔가 놓치는 거 크게 봤다. 여러분 이게 직업 정신이에요. 여러분 못 본 거를 제가 보여주는 거 이게 직업 정신. 이해돼요? 재해석되죠? 자꾸 여기 들어올수록 보이죠? 네. 그래서 PCM은 뭐다? 마진을 가르치고 마진을 쓰는 방법을 가르치고 그다음 뭐예요? 그걸 하려면 답은 어디에 있냐? 100억, 200억, 200억도 다 사람한테 했어. 즉 고객들한테 했어. 펀드를 받는 것도 고객이고, 에? 여러분 직원을 어때요? 채용하는 것도 다 사람이에요. 에? 그래서 인간을 성공시켜야 돼. 고객을 성공시켜야 돼. 단순히 보험만 팔지 마라. 단순히 오피스텔만 팔지 말고 그 사람을 이 지출을 하면서 어디까지 혜택을 줄 수 있는 거를 교육시키고 약속을 하고 약속을 지켜야 돼요. 그게 여러분의 의무고 직업 정신이에요. 저한테서 배운 거를 복제해야 돼요. 여러분이 인간이에요. 나는 인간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개미들하고 얘기한 개돼지하고 좀비들하고 얘기하지 않아요. 나는 인간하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같은 인간한테 내가 뭘 보여줘요, 지금?
이걸 보여준 거잖아요. 제가 방금 얘기한. 이게 여러분들 똑같이 여러분 고객들한테 보여줘야 되는, 복제해야 될 내용이라고. 이해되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수준으로 이끌 수 있다면, 이런 말빨로 이끌 수 있다면, 이런 에너지로 이끌 수 있다면, 이런 에너지로 소통하려고 그 사람하고 함께하고 그 사람의 계약을 따냈을 때 그 사람하고 약속하고 대화할수록 어때? 양팔을 까면 깔수록 멋있다면 어떨 것 같아? 얘는 다르구나를 느껴요. 아이스강이 다르다라고 지금 느껴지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이스강이 진짜 다르네. 이 사람이 인간이야, AI야, 뭐야 얘는. 다르다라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오케이. 다른 게 이해되죠, 이제. 네.